똑같은 발가락 개수, 똑같은 손가락 10개, 같은 질량의 숨결 사이로 느껴지는 똑같은 체온. 너무 귀여워. 뭐만 하면 귀엽대. 그야 당연하지. 너는 내가 마음만 내키면 쉽게 쥐어 터뜨릴 수 있잖아. 아, 어떡해. 실수로 밟혀 죽었나 봐요. 저런 친구였나 보구나. 크기를 해보니 제공자일 수도 있겠네요. 너무 자꾸 가엾구나. 혈액이 죽어 울고 있는 거니? 우리랑 같이 갈래? 물을 좋아하려나? 어머나, 헤엄치는 것 좀 봐. 우리의 미지. 너무 작고 귀여워. 여기가 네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구나. 앞으로도 잔뜩 귀여워해줄게, 아가.
뭐라고 하는지 하나도 모르겠지만 행복해. 나는 정말 운이 좋구나.
귀여운 우리 미지.
엄마가 날 이렇게나 예뻐해주다니.
터지지 않게 조심히 만집시다.
이렇게나 사랑받으며 계속 살아갈 수 있다니.
귀여워, 귀여워라.
엄마의 낮은 울음소리를 들을 때마다
입 벌리는 것 좀 봐. 너무 귀여워.
삶을 허락받는 듯한 안도감이 들었다. 나 조금 더 살고 싶어. 나를 계속 사랑해주세요, 엄마.
귀여워라. 그거 먹는 거 아닌데. 먹는 거 아니라니까 참. 심심하니? 키우기 여간 힘든 게 아니네요. TV라도 사주는 게 어때요? 일단 뜯어보죠. 아이고, 우는 것 같아요. 귀여워서 어쩌지. 머리구멍에서 피가 좀 나는 것 같아요. 뜯을 때 너무 세게 쥐었던 것 같네. 아이고, 기절했다. 저곳이 어떤 곳인지는 알고 그러는 거니? 지금 떼쓰고 있는 거야? 귀여워. 숨을 참고 있나 봐요. 미지가 저렇게나 원하는데 그냥 보내주죠. 가엾잖아요.
내가 쥐어 터뜨려지는 것이 아닌
내가 쥐어 터뜨릴 수 있는 존재들이 있는 곳으로. 나보다 약한 걸 보면 안심될 것 같아서. 그냥 내 눈에는
귀여워. 아.